좀, 아, 이런 점은 아쉽다. 아, 좀 이런 점은, 아, 사실 조금 아쉽다. 뭐 대표님이 계시긴 한데, 뭐, 아, 안 계신다고 생각하고 좀 그런 거. 예. 대표님 괜찮죠? 뭐 이런 얘기. 예. 아, 충분히. 다음날 왔는데 뭐 책상 없어져 있고 그런 건 아니죠?
어, 절대 그런 거
전혀 그런 거 아니고요.
어, 제 지방으로 발령이 날까 봐 좀 겁나긴 하는데 <laughs> 어, 아무래도 너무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 있다 보니까 어, 저희가 이게 내용이 취합하는 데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.
<laughs> 네. 네. 아.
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더디고 그만큼 이제 어, 모두의 의견을 취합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그런 어려운 점은 있죠.
네. 어.
일단 어, 오토캐드는 어, 어떤 데에 활용을 할 수 있냐면 저희가 이제 처음에 설계 진입 단계에 머릿속에 상상한 이 내용들을 실질적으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어, 저희가 한정된 종이 안에 여러 가지의 어, 설치 방법과 또 설치 내용들을 축약해서 넣어놓은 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라인,
지금 직접 이렇게 실습해보니까 어떠세요?
스페이스 찍고 원하시는 부분 찍고
아, 학교에서 이런 건 좀 어떤
원하시는 부분 찍고 그리고 스페이스를 누르시면 그런 라인. 그리고 이거 똑같이 이쪽에 네모를 한번 그려볼까요?
하나 찍고 여기까지. 여기 스페이스. 어, 이에스씨 눌러도 상관은 없어.
어떻게 된 일이죠 지금? 네. 예.
아, 저희 회사 직원의 복지를 위해서 어, 마련한 예, 골프장 겸 영화관입니다.
예. 아니, 저는 스크린 골프가 <laughs> 있는 회사를 처음 봐요 지금.
그런가요?
예.
<laughs>
와, 진짜. 아니 그러면은 오, 야.
오, 오, 잘 나온대.
소감이 궁금합니다. 오늘 어떠셨는지 한번 네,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렇게 회사를 올 수 있는 경험이 별로 없는데 와서 구경하고 하니까 너무 회사도 좋고 그래서 재밌었어요.